쿠팡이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 쿠팡은 또 다시 키워드를 찾아와요.
네.
또 다시 찾아와서 넣어줘요. 계속 비효율을 제거하는 과정을 전환이 나는 키워드만 남는 거예요. 억대 셀러분들, 사실 뭐 100억대 셀러분들도 계세요.
아,
진짜 영업 비밀인데 오픈해드리면 문제가 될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편집할게요. 궁금한데요?
쿠팡.
이거 ROAS가 200%대가 나오면 이게 손해거든요. 광고를 손봐야 되는 아이템이라서 일주일 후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주일 광고비를 손을 보니까 500%가 올라왔어요. 이렇게 200대 ROAS도 400대나 500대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ROAS를 올리는 방법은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임장가 셀러 까모입니다. 제가 올라피테크라는 회사 사무실에 와 있는데요. 저번 영상에 세이비를 했는데 많이 가입을 해주시고 사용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사무실 옆에도 있기도 하고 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쿠팡의 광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영상에 설명란에 링크 들어가시면 한 달 동안에 100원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저희 담당자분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인사 좀 해주시겠어요?
예, 저 올라핀테크의 마케터 담당하고 있고요. 세이비를 좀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영준이라고 합니다.
바로 알려주시겠어요?
아, 예. 세이비는 one click으로 가능하게끔 간편하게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네. 네.
광고 효율화는 돈 먹는 상품 키워드 제외하는 기능과 광고 어드바이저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우선은 세이비에 가입하시고 쿠팡 계정에 연동만 하시면 대표님의 쿠팡 광고 분석 결과를 알려드리는데요.
네.
쿠팡에서 손실이 나고 있는 금액들을 이거보다 수치가 크신 분들이 꽤 계세요.
250만 원이요?
그리고 돈 먹는 키워드 수도 알려드리고 이번에 나온 광고 어드바이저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아니요.
처음 설명하는 기능이어서 조금 절더라도 좀 편집 좀 잘. 쿠팡 광고의 운영 전략을 세이비가 판단하고 분석해서 먼저 알려드려요. 캠페인별로 광고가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 알림톡으로 알려드려요.
네.
off가 필요한 캠페인을 알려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목표 ROAS 조정이 필요한 캠페인을 알려드려요.
네.
쿠팡은 명확하진 않지만 알고리즘이 존재하긴 하거든요. 알고리즘을 선택받기 위해서 새로 세팅하시는 게 낫다. 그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목표 ROAS를 몇 퍼센트로 세팅해야 돼요? 라는 질문들이 많으셨어요. 초보 셀러분들께서 몇 퍼센트로 세팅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려요.
네, 네, 네. 쿠팡에서 일괄적으로 350%로 하라고 그러잖아요.
예,
말이 안 되는 거라서. 근데 여기는 520% 조절이 필요하고 480%. 이거 좋은데요?
쿠팡 광고 담당자라고 하시면서 전화 많이 받으셨잖아요. 그분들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실적 자체가 광고비를 많이 쓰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거 따르지 마시고 저희가 권장해 드리는 목표 ROAS로 세팅을 하시면 분명히 효과를 보실 수 있다.
이 ROAS가 220% 바꾸는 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이게 초보자는 몰라요. ROAS가 내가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이걸 얼마로 해야 돼? 내가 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얼마로 올려야 돼? 100으로 올려야 돼? 200으로 올려야 돼? 여기서 바로 내가 450에 20%로 조정하세요라고 지금 이렇게 맞춰준다는 거는 무슨 근거인지는 모르지만 그 근거에 맞춰서 하면 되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좋죠.
여기까지 완료를 하셨다 하면은 먼저 돈 먹는 상품 수와 손실 금액이 나오는데 요거는 뭐 건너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바로 돈 먹는 키워드. 사실 이거를 제일 많이 쓰시더라고요, 셀러분들은. 돈 먹는 키워드 확인하시고 손실 비용이 큰 키워드부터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상품 제외하는 것보다는 이 키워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것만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루 1,000원이니까.
이 키워드에 대해서 제가 궁금한 것도 있긴 했는데요.
네. 말씀 주십시오.
이게 키워드 하게 되면 노출이 안 될까 봐 걱정이 돼요. 제외하고 나면 내 상품 날아가는 거 아닌가 좀 겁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걱정을 하시는 분들 진짜 굉장히 많고요. 쿠팡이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 쿠팡이 돈 쓰게 할 걸 알기 때문에 쿠팡은 또 다시 키워드를 찾아와요. 또 다시 찾아와서 넣어줘요. 계속 비율을 제거하는 과정을 루틴하게 이렇게 하실 수 있다 보니까 전환이 나는 키워드만 남는 거예요.
좋은데요?
네, 전환이 나는 그 중심을 잡고 캠페인이 운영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쿠팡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에 하나 정말 이것 때문에 노출이 막 안 되고 이러실 경우를 대비해서 이 어드바이스 기능이 그걸 보완을 해줘요.
굳이 이런 제외 키워드를 삭제했다가 다시 캠페인을 만드는 이 작업들이 번거로워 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초보 셀러분들이 ROAS 300%도 못 나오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아요. 300%가 안 나오면은 내 매출의 30%가 광고비라는 거예요. 35% 이상이. 근데 그거를 내가 500%, 600%만 한더라도 20% 이하로 줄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지금 200%, 300% ROAS 나온다 그러면 세이비 바로 하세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사실 광고비가 똑같은 예산이더라도 매출이 나는 곳에 광고비를 써야 또 효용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광고비를 손실되는 데 쓰지 마시고 매출이 나는 데 쓰셔서 마진을 최대한 많이 남기셔라 라는 차원이라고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품 효율화 분석 또 해드려요. 상품마다 걸려있는 태그들, 검색량이 높은 순서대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것들은 상품명과 중복되는 태그가 있는 경우에는 어차피 그 검색어에는 노출이 될 상품명이기 때문에 태그에 또 똑같이 세팅돼 있으면 제외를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상품명이나 옵션까지 보고 걸러내서 내가 검색량이 제일 높은 거 순으로 20개를 꽉 채워준다.
노출수를 높여주는 거죠. 예.
그래서 노출수를 최대한 높여주고 위에서 제외 키워드로 ROAS를 정리해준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쿠팡은 노출수가 파괴력이 세기 때문에요.
네.
이 초보자도 광고비만 내면 매출 막 몇천억 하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대신 광고비는 감당 못할 정도로 쓸 수 있는 게 쿠팡 광고거든요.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면 초보자분도 건강하게 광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소개는 끝났습니다.
그러면 인터뷰 많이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억대 셀러분들, 사실 뭐 100억대 셀러분들도 계세요.
아, 그거 우리 초보자분들 뭐 알려주실 거 있나요?
진짜. 영업 비밀인데 오픈해드리면 일단 하나로 관통하는 게 있습니다. 그분들의 억대 이상의 셀러분들의 그 비결, 쿠팡 광고를 절대 믿지 마라.
궁금한데요?
그냥 쿠팡 광고에서 권장하는 거 다 믿지 말아요.
맞아요.
좀 문제가 될 것 같긴 한데 괜찮아.
편집할게요. 뭐 문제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네.
저도 그래요. 매일 수정해야 돼요, ROAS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약간 아, 그래요?
전 가격도 수정해요. 시장 가격에 맞춰서. 세이비 초보자분들은 사용해서 비용을 많이 아낄 수 있다. 그리고 지금은 100원으로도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이용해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쓰면 되는 거니까. 내가 ROAS나 이런 광고에 대해서 개념이 잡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 100원에 사용해 보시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돈이 나가면 한 달에 얼마죠?
한 달에 29,900원입니다.
네, 하루에 1,000원씩 나가기 때문에 이 제외 키워드 돈 아끼는 것만 해도 한 클릭당 1,200원, 800원이거든요. 쿠팡 광고에서도 저도 한 달에 몇천 단위를 쓰는데 광고비로 이게 하루에 1,000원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